안녕하세요, 유미아버지입니다. 오늘 이십오 일차 아침입니다. 여기는 모슬포항 근처고요. 이제 아침을 먹고 마라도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송악산항 곳까지 걸어가야 돼요. 아침은 간단하게 마음껏 해먹으라 그래서 프렌치 토스트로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도 가는 배가 두 군데서 탈 수가 있어요. 여기 운진역하고 송악산역에서 두 군데서 탈 수 있는데, 어, 마라도, 마라도래. 운진역, 운진항하고 송악산항하고 두 군데 탈 수가 있는데, 운진항이 가깝긴 해요. 근데 거기는 들어가는 배를 사면 나오는 배 시간이 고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서 조금 더 있으려고 송악산 산항으로 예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한 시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열 시 오십 분 배니까 일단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쉬어. 벌써 여덟 시 반이야? 아, 이십 분 후엔 나가야 되겠네요. 음.
네, 송악산항을 향해서 걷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도착하면 아홉 시 오십 분, 배는 열 시 오십 분 배입니다. 충분할 것 같아요. 천천히 걸어가 볼 거고, 어, 어제 얘기를 들었는데 송악산항에서 오는 쪽에 알뜨르 비행장인가? 일본 일제시대 때 비행장 있고 격납고 있고 그래서 거기가 밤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데라고 하더라고요. 밤에 별 볼 수 있는. 사실 이 년 전에 제주도 왔을 때 거기 가서 별을 보려고 그랬는데 별을 못 봤어요. 그래갖고 날이 흐려서. 근데 오늘은 날씨를 좀 이따 보고 밤에 별을 볼 수 있을 것 같으면은 밤 늦게라도 한번 들렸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청보리밭입니다. 파란데요. 중간중간에 유채꽃이 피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마라도 가는 배 선착장까지 왔습니다. 어, 지금이 아홉 시 사십 분이니까 열 시 오십 분 배라서 아직 한 시간 남았습니다. 조금 앉아서 쉬고 구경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다 오늘 처음 보는 바다네요. 파도는 조금 있는데 괜찮습니다. 표 끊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표를 끊었습니다. 어, 원래는 열 시 오십 분 배 타고 들어갔다가 두 시 반인가 나오려고 그랬는데 좀 일찍 와서 열 시 배 타고 들어가서 열두 시 이십 분 배를 타고 나오는 거로 바꿨습니다. 나와서 좀 쉬다가 아까 말한 그 알뜨르 비행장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서, 마라도는 뭐 한 시간이면 돌겠죠. 그러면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배 타고 있네요. 네.
파도가 좀 있네요. 멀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파도 치는 거 봐. 아, 파도가 좀 있습니다. 허허이. 멀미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이게 오늘 타고 들어갈 송악산 일 호입니다. 배가 많이 흔들리죠? 한 삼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걱정됩니다. 가볼게요.
허리와 가슴 등을 단단 묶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착용 방법은 객실과 방편에도 게시되어 있으니 지상서와 착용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여.
드디어 마라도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파도가 너울이 너무 심해서 사람들 다 멀미하고 토하고 난리 났습니다. 저도 속이 별로 안 좋아서. 저도 오자마자 짜장면 뭐 먹을까 이 생각했는데 속이 다 뒤집혀갖고 짜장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라도입니다. 저기 저기 가파도겠죠 그럼? 저기가 가파도고 저쪽이 한라산, 저희가 송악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목표했던 마라도에 왔습니다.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마라도 둘러보겠습니다. 와우, 풀밭이 멋지네요. 마라도 한 바퀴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가 마라도입니다. 아, 이게 아까 제주도에서 마라도까지 한 삼십 분 좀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배 타고. 근데 어, 파도가 장난 아닙니다. 막 네, 속이 출발해서 좀 있다부터 뒤집히기 시작하더니 아, 그냥 나중에 자고 싶더라고요. 어쨌든 마라도에 무사히 도착을 해서 마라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보이는 쪽 마라도 최북단입니다. 저는 마라도 최남단으로 가보겠습니다. 걸어서 제주까지, 제주에서 걸어서 마라도 최남단까지 도착을 하고 저는 이 여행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 하루 이틀 더 제주도에 있으면서 이제 걸어서 아니고 버스 타고 다니면서 조금 쉬다가 내일 모레 다시 인천으로 비행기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욕지가 좋네요. 저는 배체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마라도 성당입니다. 우리나라 최남단에 있는 성당이겠네요. 여기 앞에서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습니다. 사진 찍고 저도 마라도 최남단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이게 마라도 모양인 것 같습니다.
보면 아까 저기 선착장에 내려서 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와서 지금 마라도 등대 앞에 보고 현위치 장군바위 대한민국 최남단비, 여기가 대한민국 최남단입니다. 가서 마지막으로 인증사진 찍고 여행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마라도 제일 끝까지 도착했습니다. 인천에서 걸어서 출발한 지 이십오 일째고요. 목포에서 제주도 넘어가는 배, 그리고 송악산 향해서 마라도 넘어오는 배를 제외하고는 모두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걸어서 갈 수 있는 제일 최남단인가 봐요. 저기 최남단까지만 걸어가서 이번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마라도 최남단입니다. 저기 바위까지는 위험해서 못 가겠고요. 여기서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유미아버지였습니다.
멍멍, 사료 먹었어? <laughs> 잘 자라. 뿅.
사전적인 뭐야? 직관적이라는 얘기를 정말
아니, 공산제도
뭔가를 딱 선택할 때 논리적으로 막 따지느냐 아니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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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적으로 따지는 것도 있고 S는 약간 사교적이라서 뭐 둘이 갔는데 친구가 뭐 가판으로 가자 얘기했어요.
N은
그러면 어, 그것도 맞는
아니, S는 내가 경험한 바로 그걸로 약간
아, 그럼 다 맞는 말이야.
아니, N은 뭐야? N은 뭐 정말 정보에 따라서 딱 움직이는 스타일이면 S.
아, 정보가 베이스냐 감정이 베이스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내가 이렇게 친구 이렇게 얘기 들었다 그래서
그다음에 세 번째가
F랑 T.
저는 감정, F는 감정이고 T는 그냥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렇게.
아, 논리적 이거는 확실하고. 오케이, 그다음에 막판.
마지막
P랑 J.
가세요.
P는 이제 그냥
약간 무게 무계획이고 J가 계획적이고.
이성적으로 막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정말 백 대 백으로 이제 뭐랑 뭐랑 따지면 J는 돈으로 이제
그래서 오케이, 거기까지. 아니 그냥 거기까지. 아니 거기까지.
그러니까 뭐 여행을 떠난다고 하면 J는 모든 계획을 다 짜는 거야.
아.